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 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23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25절과 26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아멘. 바울의 복음을 들었을 때에 에베소 사람들이 놀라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였기 때문에 바울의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신 것이죠. 마치 그 바울의 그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지고 병든 자에게 놓았을 때에, 덮었을 때에 그 병이 치유되어지거나 또는 악귀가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바울이 기도하면서 선포할 때 외쳤던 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말을 흉내내기 시작했습니다. 마술 부리는 사람은 마치 그것을 마술의 그 주문처럼 외우기 시작했고, 그 주문을 흉내내다가 스게아의 아들들이, 일곱 아들들이 오히려 귀신에게 혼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바울도 알고 내가 예수도 아는데 너희들은 누구냐 이런 거죠. 그래서 마술을 부리던 사람들이 자기 집에 가지고 있었던 그 마술책들을 다 끄집어내서 불살라 버렸는데, 그게 바로 은 5만, 한 50억 원어치의 그 엄청난 양의 분량을 불태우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에베소가 이렇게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때에 손해를 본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이게 바로 은장색 우상을 만들어서 제조하여서 판 바로 이 은장색 데메드리오였습니다. 이곳에는 마술뿐만 아니라 또한 큰 이 에베소를 지키고 있는 신이, 여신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아데미입니다. 아데미고, 우리는 그리스 신화에서는 이 아데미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아르테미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여신은요, 풍요, 다산, 이것을 상징하는 신이에요. 모든 뭐 신들이 다 그렇죠. 바알도 그렇고 아세라도 그렇고, 그죠? 그래서 이 여신에게는 온몸에 그 가슴이 유방으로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여신을 섬기는 신전이 세계 고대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여신의 신전이기도 하죠. 이게 이제 에베소에 있는 거죠. 자, 이만큼 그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의 모든 생활의 중심이 이 여신, 그리고 신전, 그리고 여기에 관광 오는 사람들이 바로 그 신전을 집에 가정의 신으로 모시기 위해서 은으로 만든 신들을 사서 집에 가져가는 상품으로, 인기 상품으로 굉장히 유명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데메드리오가 그걸 가지고 장사를 해서 수없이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장사를 한 거죠. 종교 놀이를 한 겁니다. 이 종교 장사, 데메드리오의 이 은장색 장사는 그의 생애에 있어서 엄청난 수입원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를 믿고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또 마술책을 이제 불태워버리니까 이제 마술책 다음에는 이 우상을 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그 은장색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러다가 우리 밥통에 밥줄이 끊기게 생겼으니 어쩌면 좋으냐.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는 줄 아냐? 내가 들어볼 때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다닌다. 근데 그의 행색이 보통이 넘어야지. 그의 말대로 다 사람들이 순종하는데 사람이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고 그러니 지금 우리가 만든 것이 아데미가 신이 아니라고 그러면 이제 신의 권위가 떨어질 거 아니냐. 27절에 보니까 우리의 영업에 큰 차질이 생겼다. 영업 손실이 지금 장난이 아닐 것이다. 안 그래도 경기가 안 좋은데 영업까지도 바닥을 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러면 너희들 밥줄 다 끊긴다. 어쩌면 좋겠냐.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신전도 이제 사람들이 안 갈 거니까 무시를 당할 것이고, 그러면 우리 아데미 신이 위엄이 떨어지면 우리의 생계는 끝나는 것이다. 이 큰일 났다. 이 사람들 잡아다가 빨리 우리가 여론을 조성을 해서 이 지역에서 몰아내든지 재판에서 감옥에 가두든지 일들을 저지르자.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 막 선동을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막 사람들이 분노하기 시작한 거죠. 선동몰이를 막 했어요. 에베소 사람들이 막 몰려들기 시작하면서 또 모르면서 막 따라다니면서 외치는 거예요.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아데미 신이여 만만세 만세 만세 만만세. 에? 당신은 그레이트, 신 중에 가장 큰 신이시다. 당신의 은총으로 인해서 우리가 먹고 산다. 수천 년 동안, 네, 수천 년 동안 3000년 정도부터 이 아데미 신에 대한 이야기들은 계속 이어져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지역에 오랫동안 숭배했던 여신이었는데 그 여신이 하루아침에 권위가 떨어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그냥 영업 손실로 인하여서 생계가 위협을 받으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그래서 온 시내가 요란하여서 바울을 잡으려고 봤는데 바울이 없는 거야. 그래서 바울과 함께 다녔던 사람들 바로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서 그 연극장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베소의 우리 연극장에 가보면 한 25,000명이 앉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엄청난 그 수십만 명이 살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25,000명이 모일 수 있는 그 장소에다가 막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려왔고, 그 다음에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세워놓고는 이 은장색 데메드리오가 막 선동을 하는 겁니다. 어쩌면 좋겠는가, 어쩌면 좋겠는가. 이들이 우리를 밥줄을 다 끊게 생겼다. 어쩌면 좋겠느냐. 우리 아데미를 욕보였다. 어쩌면 좋겠느냐. 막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태반은 어찌 모였는지도 모르고 그냥 얼떨결에 모였어요. 막 군중들이 우 모이니까 따라서 우 갔는데, 예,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 일에 대해서 막 사람들이 막 소리가 막 높이니까 한 2시간 동안, 예, 옥외에서 선동 집회를 연 거예요. 선동 집회에 열었는데 그곳에서 외쳤던 말은 바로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우리의 아데미여, 이렇게 외친 거예요.
자, 이 이야기가 막 소문이 퍼지고 막 선동이 일어나고 하니까 그 지역의 서기장이, 서기장은 이제 민원과 그 다음에 어떤 행정관의 어떤 중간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이 이 이야기를 듣고는 사람들에게 갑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들에게 이런 이야기하죠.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에베소에 있는 제우스 신이나 아데미 신이 우리의 영원한 그 신이 된 것에 대하여서 누구도 거기다 반대할 자가 없고 지금 우리가 잘 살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 예? 뭐 그거는 변함이 없는 거 아니냐? 이 사람들이 신이 우리의 신이 된 것과 우리가 그 신을 숭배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뭐 두말할 여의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뭘 그렇게 경솔하게 떠들어 쌓느냐? 그 사람들이 신전에 물건을 훔쳐갔느냐? 그것도 아니잖아. 도둑질해 간 것도 아니고, 뭐 우리 여신을 뭐 비방했냐? 비방한 거 아니잖아. 그런데 뭘 그 사람들을 붙잡으려고 그러느냐? 에? 그리고 너희들이 막 이렇게 고발하고 선동하고 하는데, 직공들이 고발하고 막 하는데, 에? 이게 행정적으로 법적 근거가 있냐? 있으면은 너희들이 정식적으로 민회를 통해 가지고 항소해라, 고발해라. 그러면 우리가 법의 절차에 의해서 이 사람들을 잡아다가 법에 의해서 처벌할 것이다. 너무 이렇게 감정만 북돋아서 뭐 아무것도 없이 감정만 그냥 선동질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를 이 서기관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그냥 자기들 나름대로의 해석만 있잖아요. 그죠? 자기들의 감정만 있잖아요. 지금 바울이 뭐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들에게? 아무것도 자기들에게 뭐 신전에 피해를 입혔습니까? 지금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뭐예요? 암묵적 뭐 이런 겁니까? 예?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암묵적 앞으로 일어날 것이라는 거에 대한 범죄인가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 데메드리오가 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40절, 오늘 아무 까닭도 없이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소유 사건을 벌이면 로마 당국으로부터 우리가 문제 도시로 찍힌단 말이야. 그러니까 책망을 받을 수 있으니까 함구하고 그냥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서는 내가 보고할 자료가 없어. 그러니까 안 할 테니까 너희들은 그만 선동하고 집으로 돌아가시라고. 이렇게 해서 그 집회를 2시간 동안 난리가 난 집회를 해산시켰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모임을 흩었다. 예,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예, 일부러 흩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서기관을 통하여서, 서기장을 통하여서 이 무리들을 해산시키신 것이죠. 자, 바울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했어요. 이 일로 인해서 사람들이 분위기를 선동하면 그 분위기에 의해서 사람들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보다는 이 분위기에 의해서 일들이 저질러지잖아요. 대부분 사건 사고가 말이죠. 선동하고 막 길게 뭐 불지르고 뭐 부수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이 말이죠.
자, 이런 어떤 그 위험한 일이 닥쳤었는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뒤로 빼주시고 또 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 서기장의 언변을 통해서 지난번에 또 고린도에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때에 적절하게 그 분위기들을 이렇게 가라앉혀 주시고 교통정리를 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의 손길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처했을 때에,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주저하거나 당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또 사람을 통하여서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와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직 기죽지 아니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은장색 그 우상으로 물들어져 있는 이 세상 속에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사람이 우상은 뭐예요? 물질의 자기의 욕망과 욕심의 투영이잖아요. 그죠? 이 욕망의 그 투영 속에 살아가는, 그리고 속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욕망을 속이는 거잖아요. 이 속이고 속임을 당하면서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거짓된 평화, 거짓된 복, 거짓된 행복에 속고 살아가는 이 세대의 우상 숭배가 아니라 그것을 과감하게 정리하고, 마술책을 불살랐듯이 우상을 던져버리고 진정한 참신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 앞에 나와서 인격적으로 회복하고 그 주님의 뜻을 따르고 내 소유를, 내 욕망을, 소유욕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 안에서 참된 기쁨과 행복의 채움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 우리의 풍족입니다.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악한 선동을 잠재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악한 선동들을 잠재울 수 없고 오히려 그 앞에서 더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님께서 그 선동을 잠재우실 때에 더 이상 피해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날 수없이 많은 선동꾼들이 선동질을 하고 또 진리를 욕먹이고 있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그 선동을 주님께서 잠재워 주시고 진리가 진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다 우상숭배에 빠져서 우상숭배의 그 치명적인 경제적 타격을 입은 것들에 대하여서 분노하며 또 그렇게 사람들을 몰아세우는 경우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헛된 우상숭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돌이켜 주시고 제대로 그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진리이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상숭배가 아니라 진리이신 주님 안에서 참된 위로와 평강과 채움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